신랑 이상원,
신부 김민지는 세상을 헤쳐나가는 그 길이 험하고 가파를지라도
서로가 서로를 한결같은 사랑으로 감싸 안아 마침내 부부로서 거듭날 것을
여기 모인 하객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여러분의 축복이 행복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랑으로 믿음으로 서로를 아끼는 부부가 되길 바란다. 한 발씩 양보하고 서로를 이해하려고 맞춰가며 살아가거라. 아버지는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너희 부부를 응원하마. 아들아, 며느라가 사랑한다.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내빈 여러분과 함께 엄숙하게 선언합니다.